구월 십오일 알리바바 마윈의 성공철학. 가난한 사람들과 일하지 말라. 며칠 전 알리바바의 창업자 마윈이 대를 이어서 경영하는 기업 풍토가 강한 중국에서 회장직을 물러나면서 외부 영입 전문 경영인인 장시호에게 회장직을 물려주고 본인은 교육을 통한 자선활동에 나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지난해에 알리바바 마윈의 열두 가지 인생 강의 중이라는 책을 한번 읽은 적이 있습니다. 참 기억이 많이 새롭더라고요. 참 대단한 분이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마윈의 그 가난한 사람들이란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면서 내 성공 마인드를 한번 짚어보고자 합니다. 마윈은 실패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근시안적으로 기회를 찾고 기회가 찾아와도 무시하고 세상에 대한 이해가 좁고 재빨리 실천해야 할 때 머물거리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자유를 주면 함정이라고 하고 작은 사업을 이야기하면 돈을 벌지 못한다고 하고 큰 사업을 이야기하면 돈이 없다고 불편하고 새로운 사업을 제안하면 경험이 없다고 변명하고 전통 사업을 제안하면 경쟁이 치열하다고 두려워하고 새로운 사업 모델을 말하면 다단계라고 몰아가며 상점을 같이 운영하자고 하면 자유가 없다고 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자면 전문가가 없다고 합니다. 그는 실행하지 않는 사람은 성공할 수 없으며 이들을 가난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성공은 내 주변을 탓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결단하고 실천하는 사람이야말로 작은 성취의 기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는 가난한 사람들을 경계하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리바바 마윈의 성공 철학을 한번 이렇게 짚어보는 것은 아, 나 또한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한번 들더라고요. 언제나 내가 생각하는 것, 이것을 실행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기본적인 마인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하루 남은 연휴 알차게 보내시고요. 내일은 또 새롭게 열심히 일해야 되겠죠? 내일 또 봐요.